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혹시 이런 날 있죠? 해야 할 일은 산더미 같은데 이제 몸이 말을 안 들어요. 아니면 침대에서 핸드폰만 만지작거리다가 하루가 훅 지나가 버린 날. 안 그러신 분들도 많으실 거야. 근데 그런 날이 있긴 하잖아요. 이렇게 하루 동안 뭘 한지도 모르겠고 그냥 훅 지나가 버린 날. 저도 특히 그런 날이 많은데, 그러고 나서 밤에 누워서 아 뭔가 아 나 오늘 뭐 한 거지? 아, 진짜 나 인생 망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으로 자책하기 쉽잖아요. 그죠? 저도 그렇고, 저도 매번 밤마다 그런 생각을 하고. 근데 제 생각을 좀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고 싶어요. 뭐 물론 이게 정답이다, 내 말이 무조건 맞다 이런 게 아니라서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 근데 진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오히려 그런 날이 정상 아닐까라는 생각이 필요해요. 우리가 그만큼 많이 달려왔기 때문에 오히려, 오히려 필요한 그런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사람이 매일같이 똑같이 에너지가 넘칠 수가 없잖아요. 핸드폰도 뭐 하루 쓰면 충전해야 되고, 우리 배터리 떨어졌을 땐 충전기 꽂아야지. 폰 부숴버리진 않잖아. 부수고 새로 사진 않잖아. <laughs> 근데 이제 우리는 이제 자기 자신의 몸이 방전이 됐을 때, 아, 난 왜 이렇게 게으르지? 하고 좀 자신을 부숴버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사실 단순한 배터리 문제인데 이걸 부숴버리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저 어제도 너무 이렇게 좀 대충 살았고 그제도 이렇게 대충 살았고 이런 분들도 자기를 자꾸 부수려고 하니까 그런 것 같아. 사실은 단순한 배터리 문제인데 그런 생각을 잠시 밀어놓고 충전만 하면 되는데. 그리고 특히 에스엔에스 보면은 더 심해지지 않나요? 저는 좀 그런 편인데, 뭔가 누군가는 헬스장에서 땀 뻘뻘 흘리면서 운동하는 사진 올리고, 누군가는 오늘도 새벽 공부 완료 하면서 <laughs> 인증도 하고, 그런 거를 보다 보면 아, 다들 이렇게 열심히만 사는데 나만 이상한가 싶기도 하죠. 근데 이건 제가 예전에 영상인가? 영상 아니면 방송에서 말했을 텐데 그건 진짜 하이라이트 모음집이에요. 뭐 이건 너무 뻔한 말이긴 하죠. 그런 사람들도 누구나 누워만 있던 날, 아니면 멍하니 흘려보낸 날 뭐 다 있다고 생각은 해요. 왜냐면 제가 좋아하는 사람도 제 조, 좀 롤모델 분들도 그렇다고 말씀을 해서 그게 뭐 빈말인지 아닌지는 알 순 없지만 난 그렇다고 생각해. 그걸 보여주지 않을 뿐이지. 음. 그러니까 뭔가 나만 뒤처졌다 이런 생각은 좀 최대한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는데 저는 최근에 조금은 괜찮아진 게 진짜 작은 행동 하나만 해보는 거야. 이거, 이것도 뭐 어떻게 보면은 뭐 너무 흔한, 흔하디 흔한 방법인데, 뭐 이불을 정리한다든지 컵을 하나 씻는다든지 방을, 방 청소를, 대청소 말고 방 청소를 살짝 해본다든지. 이상하게 진짜 근데 그런 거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그거 하나만 해도 뭔가 뿌듯해. 저는 설거지를 잘 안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설거지 같은 거 밀린 거 딱 해주면은 진짜 뿌듯해. 뭔가 오늘 하루 알차게 보낸 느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그게 작은 성취인데 의외로 멘탈을 좀 단단하게 해주는 것 같아. 저도 뭐 그런 날 많아요. 뭐 아침부터 뭘 해야겠다고 마음 먹었는데 눈 뜨자마자 몸이 너무 무겁고 의욕이 없어. 그래서 그냥 누워있는 거지. 유튜브만 보다가 하루 다 가기도 하고, 방송해야 되는데, 유튜브 찍어야 되는데, 음, 이런 생각하다가 하루가 다 가고. 그런데 그날에 제가 밤에 밀린 설거지를 다 했었거든요. 별거 아니었는데 그래도 뭔가 하나는 했다, 하기 싫은 거 하나는 했다, 그 기분이 좀 꽤 큰 차이를 만들더라고요. 결국 뭔가 좀 완벽한 하루보다 작은 한 걸음을 만든 날이 좀 더 오래 기억에 남기도 하고요. 솔직히 말하면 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루 이틀 아무것도 안 한다고 인생이 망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망하려면 음 아니다. 내, 제가 일단 삼 년 이상 아무것도 안 해봤는데 <laughs> 망하진 않았거든요, 아직. 그래서 한, 한 오 년에서 십 년 이상 아무것도 안 해야 좀 망하지 않을까. 그래서 하루 이틀 뭐 길게 봐줘도 일, 이 년은 그냥 보너스 휴식권이라고 생각하는 게 어떨까. 괜히 자기한테 벌점 주고 마음에 빚지고 더 힘들게 하면은 그게 좀 더 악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그리고 가끔은 내가 아무것도 못했다고 생각하는 날조차도 사실 뭔가를 하고 있는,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저는 일단 그랬거든요. 몸을 회복시키거나 머릿속에서 생각을 정리하거나 잠깐 세상과 거리를 두면서 숨을 고르는 듯한 그런 거죠. 제가 뭐 최근에 뇌과학, 심리학 이런 거 자주 본다고 했는데 우리가 의도하지 않아도 뇌랑 몸은 알아서 충전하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쓸모없는 하루라는 건 사실 존재하지 않는 거지. 너무 꽃밭인가요? 아무튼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오늘 하루 아니면은 몇 주 동안 아니면 몇 년 동안 아무것도 못한 것 같다고 뭔가 좀 스스로를 괴롭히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거는 여러분들한테도 하고 싶은 말이지만 오히려 저한테도 하고 싶은 말이기도 해요. 그건 오히려 제 몸이 또는 여러분들의 몸이 잠깐 충전이 필요해 하고 보내는 신호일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또 내일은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날이 있다면 아, 나는 오늘 충전하는 날이다 라고 받아들이고 쉬는 게 좀 멘탈적으로 건강하게 넘기는 것 같아요. 뭐 쉬는 것도 삶의 일부니까. 열심히 사신 분들도 본인이 열심히 살지 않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괜찮습니다. 아니, 내 솔직히 말하면 제 삶을 이십사 시간 송출해주고 싶어요. 제가 얼마나 나태하게 사는지. 그만큼 저도 대충 사는데 어떻게든 살아는 지내요. <laughs> 음, 그 자체로 충분하니까.